콜롬비아의 해상에는 해적을 비롯한 마약 불법 거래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에콰도르, 베네수엘라와의 국경 지역에서도 군사적 긴장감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콜롬비아의 해상을 한국의 초계함이 지키고 있을 정도로 한국과 콜롬비아의 관계는 특별합니다. 그 시작은 바로 육이오 전쟁입니다. 당시 중남미 지역에서 유일하게 참전한 콜롬비아는 오천삼백십사 명의 전투병과 호위함을 파병하여 한국을 위해 싸웠습니다. 칠십 년 전 전쟁에서는 콜롬비아가 한국을 위해 호위함을 투입하였지만 지금은 한국에서 콜롬비아의 해상 증력을 위해 무상으로 지급한 한국의 초계함이 콜롬비아의 해역을 수호하고 있는 것입니다. 초계함 양도는 콜롬비아 국방부의 요청으로 이뤄진 것으로 한국에서는 최신함 건조 및 항체 수명 경과로 퇴역한 초계함이지만 유지보수가 잘 이뤄져 전쟁 위협이 낮은 나라에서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에 정부는 콜롬비아 해상안보 역량 강화를 지원하기 위해 양도를 결정하였고 약 구 개월에 걸쳐 성능 향상 정비를 실시하여 이 초계함은 나리뇨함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달고 콜롬비아 해상의 감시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연말쯤 포항급 초계함을 한 척 더 공유할 계획이 있으며 현재 콜롬비아 해군의 요구 조건에 따라 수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탄약과 포탄 등의 화약류를 수출하는 등 양국의 방산 교류도 활발히 이뤄지고 있어 콜롬비아는 중남미 지역의 대표적인 군사 강국으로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에 참여했던 콜롬비아 참전 용사들은 지금도 한국 전쟁에 참여한 것을 평생의 자부심으로 삼을 정도로 한국의 눈부신 발전에 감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에 콜롬비아에 대한 한국의 지원은 해상 전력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콜롬비아의 지능형 교통 시스템 구축을 지원하였고 이를 통해 콜롬비아는 중남미 시장의 교두보를 마련하여 급속한 경제 발전을 이뤄냄과 동시에 심각한 교통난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올해 초 팬데믹 사태가 도래했을 때에도 한국 정부는 콜롬비아의 육이오 참전 용사들을 위해 마스크 등의 방역 물품을 무상 지원하였고 이에 감동한 콜롬비아는 신종 바이러스 대응 모범국인 한국을 벤치마킹할 것이라 말하며 한국산 진단키트를 대량 수입해 한국산 진단키트가 콜롬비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현재 콜롬비아가 발빠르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한국의 새로운 정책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에서 나라의 운명을 걸었다고 할 정도로 엄청난 역대급 투자를 진행한 한국판 뉴딜이 그 주인공입니다. 정부는 현재 이천이십오 년까지 총 백육십조 원을 투자하여 일자리 백구십만 개를 창출할 구상을 시행 중이며 한국판 뉴딜의 세부 내용 중 그린 뉴딜 정책은 벌써부터 국제협력의 순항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계은행과 같은 다자개발은행이 저개발 국가 경제 부흥 모델로 한국을 내세우며 그들과 함께 경제적 위기를 극복함과 동시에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전략을 구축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콜롬비아는 한국 정부가 주도한 한국판 뉴딜 관련 국제 웹 세미나 개최 전 특별히 자국과의 양자 면담을 선 요청했을 정도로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콜롬비아는 이천십육 년 아시아 국가 중에서 한국과 최초의 에프티에이를 맺은 이후로 상호 보완적인 교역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왔습니다. 콜롬비아는 이천십팔 년부터 정보통신 기술과 문화 콘텐츠 융합 산업에 집중하면서 한국의 우수한 기술과의 협력을 희망해 왔습니다. 이에 자연스럽게 한국의 케이팝 문화를 시작으로 다양한 분야의 한국 예술 문화가 콜롬비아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팬데믹 사태가 도래하기 직전에 한국에 방문했던 콜롬비아의 라미레스 부통령은 한국이 고도성장과 민주화를 이룬 데 대해 애정과 존경을 갖고 있다면서 한국의 경험을 많이 공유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으며, 지난 사월 콜롬비아의 두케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한국은 우리의 친구라며 여러 지원에 대한 콜롬비아 국민의 감사의 뜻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콜롬비아는 한국과의 관계를 더욱 견고히 발전해 나갈 것을 지속적으로 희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반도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